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버블티입니다. 오늘은 2월 넷째 주 주간운을 보겠습니다. 개인 리딩을 원하시는 분은 신청폼으로 예약하시면 상세하게 상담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할게요. 카드 뒷면으로 정하셔도 되시고 끌리는 이미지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야생마를 뽑으신 분 이번 주의 일과 인간관계, 사랑에 대해서 볼게요. 먼저 여러분의 일은 어떨까요? Queen of Pentacles 카드, 연인 카드. 이번 주 금전운이 아주 좋으시고 여러분은 행복하게 여러분의 일을 아주 잘 진행한다고 나왔어요. 그리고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여러분의 일에 물이 오른 때라고 보여요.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일, 그리고 함께 협력하고 싶었던 일도 아주 잘 되고, 공부하시는 분도 내가 이 공부를 아주 잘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실 것이고, 직장인, 사업가이신 분도 여러분의 일을 아주 잘 진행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또 매출도 아주 높다고 나왔어요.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Queen of Cups 카드, King of Pentacles 카드. 사람들과 사랑을 나누고 정서적인 면에서 아주 만족감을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일하면서 함께 어울리면서 굉장히 풍요로울 것 같아요. 사람들이 곧 나의 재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아주 잘 어울리고 만족스러운 한 주간을 보내겠네요. 그러면 여러분의 사랑은 어떨까요? 스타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소드 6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번 주에는 솔로이신 분은 누군가 여러분에게 다가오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호의적으로 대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사람이 여러분 눈앞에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커플이신 분도 두 분의 관계가 특히 육체적인 관계도 아주 좋아 보이고요. 그렇지만 약간 해결해야 할 이야기들, 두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 갈등은 그렇게 크지 않고 서로를 이해하고 더 사랑할 수 있는 상황으로 이끌어준다고 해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도 서로에 대해서 더 관심이 있을 것 같고, 당장 연락은 하지 않더라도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내가 연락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운이 좋긴 하지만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어떤 결정을 한다거나 더 나아지기 위해서 내가 행동하고 대화하고 뭔가 시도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요일별 상황을 볼까요? 월요일 볼게요. 월요일 Pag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이날은 좀 무난하게 보낼 것 같네요. 금전적으로도 좋으실 것 같고, 또 공부하시는 분이나 일하시는 분은 기본적인 일들을 잘 진행하고 또 차근차근 진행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더 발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간관계도 좋으실 것 같고요. 화요일 볼까요? 화요일은 소드 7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날은 여러분께서 내가 그렇게까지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뭔가를 얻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의 마음은 좀 찜찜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왜 그럴까요? 한 장을 볼까요? 여러분은 계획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충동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는데요. 이 점은 조금 느긋하게 그리고 좀 더 편안하게 멀리 보시면서 계획적으로 하신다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수요일 볼까요? 수요일은 금전적으로 아주 더 좋은 날이 될 것 같고, 여러분의 사업이나 일적인 면에서 큰 수익이 날 것 같고, 또 여러분은 시간적으로도 풍요롭고 여유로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인간관계와 사랑에서도 아주 좋아 보여요. 목요일 볼까요? 목요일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이날은 어떤 일을 하시든 성공적이고 또 특히 여러분의 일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요. 사랑에서도 여러분은 서로 화해하고 협력하고 약간은 서운한 면이 있었다면 대화로 잘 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금요일 볼까요? Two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인간관계 운도 좋고 사랑 운도 좋고 일적으로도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아주 만족스럽게 하루를 보낸다고 나왔어요. 토요일 볼까요? Hangman 카드가 나왔는데요. 토요일은 크게 움직이지 않고 휴식할 것 같고, 또 여러분께서 무리한 계획보다는 집안에 계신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신다 하더라도 내 주위를 잘 살피고 크게 욕심내지 않고 타인을 배려하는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일요일 볼까요?
스타 카드가 나왔어요. 이날은 특히 애정운이 좋을 것 같고 휴식할 것 같고 회복되는 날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여러분은 사람들과 힐링되고 평화로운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 그러면 토요일을 위한 힌트카드를 볼까요? 컵 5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날은 여러분께서 애정운에서 약간은 내가 마음에 들지 않은 이야기를 듣는다거나 데이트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계획대로 진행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이때는 여러분께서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 일들을 풀어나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주를 잘 보내기 위한 힌트카드를 볼까요? Queen of Wands 카드, Wands 8번 카드. 이번 주는 여러분께서 좀 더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생각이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타인에게 연락하거나 타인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모두 좋은데 애정운에서는 먼저 다가가면 더 좋지 않을까. 먼저 화해를 청하거나 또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있었다면 여러분이 먼저 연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야생마를 뽑으셨는데요. 야생마는 기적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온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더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모험을 해보라고 해요. 여러분의 미묘한 감정을 믿으면 옳고 그름을 잘 판단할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의 직감을 믿으신다면 인간관계와 사랑에서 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겠네요. 야생마를 뽑으신 분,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까마귀를 뽑으신 분, 이번 주에 일과 인간관계, 사랑에 대해서 볼게요. 먼저 일에서 소드 4번 카드, 소드 9번 카드. 이번 주는 아주 공격적으로 일을 한다기보다도 서서히 일을 진행하실 것 같은데요. 그럴수록 여러분께서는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줄여주시고 편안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하시는 분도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직장인이신 분들, 사업가이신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힌트카드를 볼까요? 나 혼자서만 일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위 도움도 받으시고 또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타인을 위해서 더 노력하신다면 오히려 상황들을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요. 일을 통해서 금전적인 수익도 많은데 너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달카드 이번 주 좀 힘드네요. 그리고 기사 소드카드. 인간관계에서도 여러분께서는 내가 사람들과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은 우왕좌왕할 수도 있는데요. 너무 지금의 인간관계가 전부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내 사람인지 내가 평생 같이 해야 할 사람인지 믿을 만한 사람인지는 아직까지는 다 보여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새롭게 만난다거나 새롭게 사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흥미를 느끼는데 현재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끝까지 함께 해줄지는 아직 판단하기에는 이르다고 보여요. 힌트카드 하나를 볼까요? 그렇지만 여러분께서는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고 또 어떻게 상대방과 함께 해야 하는지 무의식적으로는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판단에 따르면 된다고 보여요. 사랑은 어떨까요? 사랑에서도 이번 주 좀 힘드네요. 소드 8번 카드, 그리고 Queen of Cups 카드. 여러분은 사랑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생각보다 잘 안 풀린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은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고 상대방도 여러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사랑을 주고 있다고 해요. 힌트 카드를 하나 볼까요? 아직은 시작 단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사랑에 대해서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솔로이신 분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 눈에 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좋은 사인이 될 수도 있고요. 커플이신 분은 두 분의 사랑은 변함없는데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좀 더 욕심을 가지고 상대방과 좀 더 친밀한 관계를 만들고 싶지만 여러분의 양에 차지 않는 면이 조금 마음에 아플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상대방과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풀어나가시면서 적당한 때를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요일별 상황을 볼게요. 월요일 볼까요? 월요일 Ten of Sword 카드. 월요일은 일적으로 좀 힘들 것 같고 뭔가 큰 변화가 오고 평상시와는 좀 다른 상황인데요. 왜 그러는지 볼까요? 특히 인간관계나 사랑에서 좀 힘들지 않을까. 여러분이 일에서도 그렇게까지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일 것 같아서 이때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여기서는 컵 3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주변 인물들과 잘 지내면서 조금 내가 힘들면 도움도 받고 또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이왕이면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러면 화요일 볼까요?
화요일은 바보 카드가 나왔는데요. 뭔가 새로운 일들을 시도하실 것 같고, 또 여러분은 이날 출장을 가신다거나 어딘가로 여행을 가실 수도 있고 새로운 일들을 시도할 수도 있는데요. 또 여러분의 마음이 이제 예전과는 다르게 새롭게 마음을 먹을 수도 있어요. 재미있게 하루를 보낼 수도 있는데요. 힌트카드 볼까요? Two of Cups 카드. 특히 사랑에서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인간관계에서 여러분을 위로해주고 함께해주는 사람과 좋은 하루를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수요일 볼게요. 수요일 인간관계나 사랑에서 아주 좋으시고, 또 일도 여러분은 예전보다 좀 더 창의적으로 하실 수 있고 월요일보다는 좀 더 기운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목요일 볼까요? 목요일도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실 것 같고 정서적으로도 안정되고 모든 면에서 행복하게 보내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금요일 볼까요? Two of Wands 카드, 일적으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실 것 같고 뭔가 좀 나아지는 하루를 보내실 것 같고요. 토요일 볼까요? 연인 카드가 나왔는데요. 애정운도 좋으시고 인간관계도 좋으시고 주말에 좋은 계획을 세웠다면 이날 아주 행복하고 신나게 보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을 하시거나 프리랜서이신 분도 이날 계약을 딴다거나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일요일 볼까요? King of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은 주말운이 아주 좋아 보이고요. 여러분이 계획하신 대로 일들을 잘 진행하시는 걸로 보여요. 이번 주를 잘 보내기 위한 힌트 카드를 볼까요? Ace of Swords 카드, Ten of Wands 카드. 이번 주는 여러분께서 굳건하게 어떤 마음을 분명하게 결정하시고 또 노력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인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딴 때보다 좀 더 노력하고 에너지를 많이 쓰는 걸로 보이네요. 또 그만큼 여러분께서는 이번 주 일적으로 목표가 높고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여러분의 목표치를 이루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고 일해야 하는 때라고도 보여요. 여러분은 까마귀를 뽑으셨는데요. 까마귀는 여러분이 새로운 영역으로 전환하는 것을 축하한다고 해요. 여러분은 이전보다 훨씬 발전하고 좋은 기회를 선물 받는다고 해요. 그만큼 이번 주는 좀 일거리도 많고 노력해야 되는 면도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주말에 더 행복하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계획을 잘 이루시기 때문에 이번 주도 기분 좋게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까마귀를 뽑으신 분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비단뱀을 뽑으신 분 이번 주의 일과 인간관계, 사랑에 대해서 볼게요. 먼저 일에서 볼게요. Page of Pentacles 카드, 컵 7번 카드. 이번 주는 아주 기본을 충실히 생각할 것 같아요. 기본이 아주 중요하고, 그러면서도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 가지 상상을 하고 창의력을 발휘하고 가능성을 많이 생각할 것 같아요. 공부하시는 분은 차근차근 진행하면서도 앞으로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좀 더 나은 방식을 찾아볼 수도 있고요. 직장인이신 분은 기본을 소중히 여기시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이 일을 잘해볼지 연구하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사업가이신 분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수익을 잘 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나은 방식을 많이 연구할 것 같아요. 인간적인 관계는 어떨까요? 여황제 카드, 펜타클 6번 카드. 인간관계에서 여러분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여러분이 타인을 배려하고 리더십을 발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하고 옆에 있고 싶어해요. 특히 일과 관련해서 동료들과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협력관계가 아주 좋을 것 같고 콜라보로 일을 하신다면 더 좋은 일들이 펼쳐질 것 같아요. 이번 주 여러분의 사랑은 어떨까요? Queen of Sword 카드, 그리고 소드 3번 카드. 이번 주 여러분은 사랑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어 보이기도 하네요. 솔로이신 분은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어도 여러분은 no 하실 것 같고 여러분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커플이신 분은 상대방과 대화를 좀 해야 되지만 여러분은 상대방에게 약간은 냉정하고 차갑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요. 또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만큼 사랑받지 못해서 조금은 마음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내가 이 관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결정하고 이제는 이 관계에 대해서 더 이상 미련을 두지 않겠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사랑에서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펜타클 4번 카드가 나왔어요. 사랑에서는 여러분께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의 방식대로 펼쳐나가셔도 괜찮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내가 욕심을 좀 버리시는 것도 좋겠다. 그러면 좀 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도 있고 서로 다투거나 문제가 되는 것을 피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요일별 상황을 볼게요. 먼저 월요일, 월요일은 여러분께서 바라시는 대로 하루를 아주 풍요롭게 보내실 것 같아요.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 직장인이신 분은 보너스를 탈 수도 있고 사업가이신 분은 이날 매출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화요일 볼게요. 화요일은 소드 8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날은 여러분께서 스트레스도 많이 있고 또 내가 어떻게 해야 앞으로의 상황을 잘 펼쳐나갈지 굉장히 고민이 많고 분명한 선택을 하기가 어렵다라고 나왔는데요. 왜 그런지 볼까요? 왜 그럴까요? 펜타클 6번 카드가 나왔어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했는데 도움을 받지 못한다거나 또는 내가 누군가에게 좀 더 잘해줘야 한다거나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바쁘고 내 마음이 그렇게까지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상부상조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면 그래도 이날을 좀 더 편안하게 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수요일 볼까요? 수요일은 여유롭게 보내실 것 같고 금전운도 좋으실 것 같고 특히 일적인 면에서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도약할 수 있는 상황들이 올 것 같고 애정운도 좋으실 것 같아요. 목요일 볼까요? 목요일 인간관계도 애정운도 일에서도 그리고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고 만족할 것 같아요. 금요일 볼까요? 금요일은 무리하지 않고 여러분은 조금 휴식하실 것 같고 또 너무 무리하신다면 힘들어 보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차근차근 하시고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힌트 카드를 볼까요? 소드 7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내가 너무 공짜로 얻으려고 하는 것도 피하셔도 좋을 것 같고 노력해서 얻는 것들에 대해서만 내가 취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토요일 볼까요? 여황제 카드가 나와서 이날 금전운도 아주 좋으시고 인간관계도 좋으시고 특히 애정에서도 아주 좋으시고 가족관계에서 여러분께서 계획하신 대로 풍요로운 주말을 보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를 원하시는 분은 이날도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 여러분의 인간관계에서 내가 원했던 사람들과 아주 행복한 날을 보내실 것 같아요. 일요일 볼까요? Ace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어요. 이날도 여유롭게 보내실 것 같고 여러분의 계획대로 풍요로운 하루를 보내실 것 같아요. 주말에 여러분은 누군가로부터 고백을 받는다거나 그리고 청혼을 받는 일도 있을 것 같고요. 애정운이 주말에는 아주 좋아 보여요. 이번 주를 잘 보내기 위한 힌트카드를 볼까요?
기사 Pentacles 카드, 그리고 펜타클 5번 카드. 이번 주는 너무 무리한 욕심을 내지 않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한 계획이나 욕심을 버리시고 일상을 평화롭게 보낼 수 있는 정도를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상을 지키시고 평균을 유지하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뽑으신 비단뱀은 과거와 미래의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이 순간 더 깊은 진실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과거와 미래에 대한 결과에 집착을 버리기는 사실 좀 어렵죠. 그래도 노력하시면 여러분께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정확하게 알게 될 거라고 해요. 이번 주는 아무래도 어떤 상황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결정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집착을 버리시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 같네요. 비단뱀을 뽑으신 분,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사자를 뽑으신 분, 이번 주의 일과 인간관계, 사랑에 대해서 볼게요. 먼저 일에서 볼게요. 황제 카드가 나왔네요. 한 장을 더 보면 절제 카드가 나왔어요. 이번 주 여러분께서는 아주 큰 대박을 낼 것 같은데요. 공부도 잘하시고 직장인이신 분은 인정을 받으실 것 같고 인간관계, 동료관계도 아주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승진이랄지 뭔가 좋은 소식들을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가이신 분은 여러분의 일을 너무 잘하기 때문에 매출이 크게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여러분의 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더 발전시킬 것 같아요. 좀 더 확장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간관계는 어떨까요? 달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Ten of Cups 카드가 나왔어요. 분명하지 않은 인간관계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은 동료들과 아주 잘 지내고 가족 이상으로 지내고 새로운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고 또 내가 함께 했던 사람이 이제는 나의 가족 이상이고 동료 이상이 될 수도 있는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더 발전된다라고 보여요. 사랑에서는 어떨까요? Page of Wands 카드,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어요. 커플이신 분은 두 분의 관계가 아주 탄탄하실 것 같고요.
그렇지만 서로에 대해서 상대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상대방에 대해서 분명한 생각이 어떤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솔로이신 분은 아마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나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좀 고민하실 것 같고 상대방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솔로이신 분은 혼자서 분명히 잘 지내기도 하지만 이제는 사랑을 해보고도 싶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은 상대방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상대방의 마음을 알 수도 없고 또 우리가 어떻게 될지 아직은 확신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두 사람의 관계를 분명하게 정돈할 수는 없는 상태예요. 아직까지는 마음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상대방도 어느 정도는 나에게 마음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 요일별 상황을 볼게요. 먼저 월요일 기사 소드 카드가 나왔어요. 월요일은 이것저것 할 일들이 많고 바쁘네요. 화요일 볼까요? 금전운이 아주 좋아 보이고요. 또 안정된 하루를 보내실 것 같아요. 일도 아주 잘하시고 모든 면에서 상황들이 좋아 보여요. 수요일 볼까요? 수요일은 기본적으로 일은 잘하시는데 인간관계에서 내가 이 사람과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눈치를 볼 수도 있고, 또 사랑에서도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마음을 좋게 할 수 있는지 좀 고민할 수도 있어요. 힌트를 볼까요? 소드 7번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께서 마음을 편하게 먹으신다면 불필요한 걱정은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이날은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눈치 보지 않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목요일 볼까요? 여황제 카드가 나와서 이날 금전운도 좋으시고 인간관계도 좋으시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계획하셨던 대로 그 이상으로 행복하실 것 같아요. 특히 애정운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의 계획이 있다면 상대방에게 연락을 하셔도 또는 상대방으로부터 좋은 연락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요. 금요일 볼까요? 금요일은 여러분께서 조금은 휴식하시면서 일들을 차근차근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약간 욕심을 버리신다면 이날도 조금 더 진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토요일 볼까요?
토요일은 일적으로 아주 좋을 것 같고, 여러분이 휴식을 위한 계획을 세우셔도 도움을 주는 사람이 많고 함께 어떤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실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요일 볼까요? 일요일은 좀 바쁘실 것 같네요. 한 장을 더 볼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그리고 내 감정에도 만족해야 되고 굉장히 바쁘게 보내신다고 보여요. 힌트 카드를 볼까요? 여러분께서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친구들과 행복하게 보내시고 또 가족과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함께 진행하셔도 여러분은 이날을 잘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결혼식이나 축하하는 모임 자리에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번 주를 잘 보내기 위한 힌트카드를 볼까요? Queen of Pentacles 카드, 연인 카드. 이번 주는 여러분의 풍요로움을 사람들과 나누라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사람과 여러분이 원하시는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대로 진행하셔도 아주 행복한 한 주간을 보낼 수 있다고 해요. 사자는 내면의 힘을 깨우라고 해요. 여러분은 위대하고 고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리더십을 발휘해서 여러분의 주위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라고 해요. 특히 이번 주는 일적으로 아주 큰 활약을 하실 것 같아요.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좋아하고 여러분의 리더십에 따르고 싶어하고 또 여러분은 일적으로 사람들에게 좋은 충고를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일을 잘 수행하실 것 같아요. 사자를 뽑으신 분, 이번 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